하박국이 부른 노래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십칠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비록 무화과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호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사실 여러분, 하박국은 이런 노래를 부를 상황이 아니에요. 다시 십칠 절을 한번 볼까요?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밭에 먹을 것이 없고 우리의 양떼가 없어요. 이게 지금 하박국이 처한 상황이거든요. 유다 상황이요. 제가 이걸 풀어드리겠습니다. 첫째, 무화과 나무 열매가 뭐냐 그러면 이게 설탕의 재료입니다. 음식을 만들 때 사용이 되는 거예요. 이 무화과 나무 열매의 설탕을 누가 많이 썼느냐 하면 부유층들이 많이 썼습니다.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 열매는 없으면 불편하지만 견딜 수는 있어요. 잘 따라오셔야 돼요. 둘째, 포도는 포도주의 재료로 가나안 지역에서는 물과 비슷합니다. 음료수예요. 필수품이죠. 그래서 포도 열매가 없는 것은 무화과 열매가 없는 것보다 고통스럽습니다. 따라왔습니까? 세 번째, 감람나무 열매인 올리브 기름은 요리하고 밤에 불을 켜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없으면 이전의 두 재료보다 삶이 훨씬 더 불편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박국은 무슨 얘기를 하냐 그러면 상대적인 거, 절대적인 거, 꼭 있어야 되는 거. 그러니까 상황이 갈수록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자꾸 자꾸 힘들어지는 거예요. 넷째, 양입니다. 양은 가나안 사람들의 주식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쌀이에요. 주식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우유가 나오고 버터가 만들어지고 치즈도 만들어지고, 그리고 짐승을 잡으면 뭐가 나와요? 가죽이 나오죠. 그 가죽으로 뭘 해 입습니까? 옷을 해 입어요. 그러니까 이 양이 없으면 정말 치명적인 거예요. 현실적으로는 견딜 힘이 없어요. 여기까지만 해도 고통스럽죠. 그런데 하나가 더 남았어요. 뭐가 남았죠? 소요. 소가 없어요. 이 소는 뭐냐 그러면 미래 먹거리입니다. 지금은 먹을 것이 없어도 미래를 위해서 소가 경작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미래를 위해서 남겨두는 게 소예요.
첫 번째에서 네 번째 것의 부재는 주어진 삶의 상황이 점점 피폐해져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렵지요. 이 상황을 견뎌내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도 미래에 대한 희망이 있으면 어떻게라도 견딜 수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의 부재는 이 땅에서의 삶의 소망이 완전히 단절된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그런데요, 십칠 절 십팔, 십구 절에 보면 하박국이 이 고통을 이겨내요. 어떻게 이게 가능한가? 하나님이요. 하박국은 그 하나님께 집중했습니다. 그 하나님께 집중함으로 주어진 현실을 이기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오늘 하박국은 무슨 얘기를 하냐 그러면 자기의 상황이 절벽 같아요. 일어설 수가 없어요. 견딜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주면 내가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저 절벽을 사슴처럼 뛰어다닌다는 거예요. 사슴처럼. 왜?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니까. 결코 넘어지게 안, 안 하실 거니까. 그리고 나를 새롭게 해 주실 것이니까. 감사의 본질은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 자체인 줄로 믿습니다. 감사의 기초는 우리 삶의 환경이 풍성하게 되는 어떤 외적인 요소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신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인 줄로 믿습니다. 주고받음과 비교 후에 익숙한 초보적인 신앙을 넘어서 주님과의 동행으로 답답한 현실을 이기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행복의 미래 누리며 수준 있는 감사의 고백을 가지는 우리 성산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